지금 행거 한번 해봐요. 1 더하기 6, 또 6,
네. 7, 6, 4, 1,
하나 올라가고, 또 7,
7, 4, 1 올라가서.
올라가고, 5 됐으니까 5 더하기 7은 얼마지? 여기다 쓰는 한 번에. 12, 맨 앞에 거는 이렇게 한 번에 두 개 쓰는 거예요.
네, 여기요?
다시.
올라가서 9,
아유, 잘하네. 또.
11,
그렇지. 한 번 알려주면 착착이네. 또.
6,
8이 얼마 됐어요? 9 더하기 5는 한 번에.
9요. 14.
그렇지. 자, 맨 밑에도 한번 잘 읽어보고.
네.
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차례로 써보세요. 그랬지?
네. 그럼 7 더하기 8.
그렇지. 시작. 또 옆으로 가서 8 더하기 6은 14니까 4 쓰면서 하나 올라가고, 또
8 더하기 6, 1, 3,
8 더하기 6이 14니까 4 쓰면서 하나 올라가고, 또 6 더하기 8은 이제 한 번에 6 더하기 8.
4, 올라가서 6, 8은 14.
14. 그렇지. 또
6 더하기 6은 12, 3 더하기 9는 12,
위로 올라가고, 또 8 더하기 5는 9, 또
8 더하기 5는 13, 8 더하기 7 15, 4 더하기 8 12,
1 올라가고, 10 더하기 6은 빙고.
10 더하기 6은 16.
너무 잘했어요. 또 마지막.
네모에 알맞은 수를 써주세요.
또 차례대로 쓰는 거구나.
그러면은 7 더하기 6, 12.
잘했어요. 최고예요.